여기 한번 혼자 가볼까?
아니, 옆에 있어야 돼서.
천천히. 천천히 한 번만. 내 옆에 있을게. 한 번만 혼자 가봐.
아니, 너무 멀어요.
그 여기 있을게. 천천히 여기까지만 와봐. 아니 여기 이렇게 내려와야지. 겁먹지 마. 그냥 내려와. 평지라고 생각하고 내려와. 쏟아지면 내가 확 잡을게.
아니, 지금 밀어. 왼발이. 이때 밀어봐.
손이 뻣뻣하게 굳었다. 응.
뻣뻣해. 벌써 뻣뻣해.
늘어난 건가요?
네.
늘어난 건가요? 다시 배 힘을 먼저 줘야 돼. 배 힘. 그렇지. 근데 이 배 힘이 미는 힘이 아니라, 그렇지.
네.
위로 가세요. 위로 가세요. 위로 가세요. 위로 가세요. 위로 가세요. 위로 가세요. 유지. 이제 그대로 있을 거야. 유지. 유지. 자, 다시. 그렇지. 더, 더, 더. 유지. 더, 더, 더. 스톱. 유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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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 유지. 유지, 유지, 유지. 그리고 그대로 이제 발끝만 위로 올라갈 거예요. 위로 갈 거예요. 위로 갈 거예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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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유지. 배힘, 배힘. 다시 무릎 놓고 천천히. 네. 본인이 눌리시는 거예요. 그렇죠? 다시 배힘.
혼자 한번 가볼 수 있나?
옆에 있다.
<laughs> 옆에 서 있긴 할게 내가.
응.
<laughs> 성공했다. <laughs> 차 내려간다 이제. 진짜 차를 저렇게 대놓냐.
아까 뭐 아줌마 아니야? 이거 두 시간인데.
나도 사고 싶다.
프라이팬.
후라이팬 사야 돼. 후라이팬 꼭 사야 돼. 와, 홈매트도 진짜 진화를 하네. 이거 봐봐. 그지? 됐어?
이거 좋네. 하루에 딱 마실 거 떠놓고. 하루 이 정도 먹어야 된대.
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? 그게 하루에 먹어야 될 물량이야. 2.2리터.
응. 내가 2142리터 먹어야 돼.
누가 그래?
입 깔았거든.
응.
이거 하나 사자. 딱 떠놓고. 응.
아니야. 시원한 물 찾게 돼.
누르면 되지, 떠놓고.
아예 아니야. 그 넣어놓을 데도 없어.
진짜 이런 사소한 대화가 얼마만인가.
진짜 이거 줄었어.
근데 이게 진짜 별론 게 도시락 싸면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리지를 못하잖아. 그래서 별로야. 이런 거 좋은데?
어.
뭐 도시락통으로 딱 좋은데?
좋네, 이거. 도시락통 아니면 그냥 나눠서 하루씩 반찬.
애들 맞아.
응.
근데 이거보다 좀 작아야 돼. 이렇게 많으면 내가 부담스러워.
갖고 이거 반찬통 떠갖고 밥만 갖고 와.
그치, 애들 거. 이거 괜찮다.
응. 어.
이걸로 하자, 이걸로.
응.
이거, 저거 너무 커. 근데 이게 더 싸네? 싸기는? 그지?
이게 두 자리 되나?
이런 거 다 전자레인지 되지.
돼? 그럼 두 자리 되는 걸로 사.
둘 다 돼. 얘도 되고.
그럼 얘로 사, 싼 거.
근데 씻기는 이게 더 편하긴 하겠다. 하나씩 다 따로 되니까.
음.
그지? 이거 하나 사야겠다.
뻐근한
뻐근한 거 먹기 괜찮아? 뻐근해 그냥?
아니, 못 느껴.
뻐근한 걸 못 느껴.
안 느껴져.
마비치게 맞아가지고.
떨려.
시간 얼마 안 남았어. 1분 30초 남았어. 1분 30초 내에 뭔 일 있겠어?
말이 시된다. 아이. 급하게 밀면 발 떨어져.
응?
급하게 밀면 발 떨어진다고.
천천히 갈까?
응.
휠체어 오랜만에 탄다. 와, 진짜 이렇게 더워서 어떡하냐.
아, 모자 쓸걸.
그러게. 아, 더워. 백신 맞고 지금 약
응. 5시간 남았지.
지금 다, 어?
3시간 했으니까.
지금 약 7시간?
응.
7시간 경과. 부었나? 지금 어디 맞았지?
뻐근하다, 진짜.
뻐근해?
응.
지금 여기 맞았는데 다행히 붓진 않고.
좀 땡겨요, 이제.
그런데 땡기는 거는 뭐 항상 땡겼으니까.
응.
수업 준비에 열중하는 우리 남편의 모습입니다. 32시간 됐네. 봐봐. 백신 맞은 지 32시간.
약간 피곤.
약간 피곤? 여기 봐봐.
아파. 아.
지금 여기 맞아.
응, 아파, 아파.
약간 부었다.
응, 아파.
약간 살짝 부었는데 약간 딱딱해. 여기 부위가. 그래도 컨디션은 괜찮습니다. 열도 안 나고, 그지?
응. 열만 안 나.
응.
두통 없고.